옛날 옛적 산골 깊은 곳에 맑은 냇가 옆에 작은 집이 있었어요. 그 집에는 다람쥐처럼 활기찬 아이 소미가 살고 있었죠. 소미는 매일 아침 햇살이 비추기 시작하면 냇가로 나갔어요. 냇물은 차갑고 투명해서 거울처럼 소미의 얼굴을 비추었답니다. 좋은 아침, 냇물아. 소미는 웃으며 물에 손을 담그고 얼굴을 씻었어요. 냇물은 소미의 인사를 듣고 잔잔한 물결로 대답했죠. 오후가 되면 소미의 친구들, 개구쟁이 나루와 수줍음 많은 다리, 그리고 엉뚱한 노루가 몰려왔어요. 아이들은 냇가에서 물놀이를 하고 숲속을 뛰어다니며 놀았답니다. 냇가에는 정말 신기한 것들이 많았어요. 반짝이는 돌멩이, 작은 물고기, 그리고 가끔씩 개구리들이 팔짝팔짝 뛰어나왔지요. 봐! 오늘은 초록색 줄무늬 개구리를 잡았어. 소미가 신나게 외치면 친구들이 와! 하고 환호했어요. 하지만 소미는 개구리를 오래 잡고 있지 않았어요. 너희 집으로 돌아가렴 하고 말하며 개구리를 다시 풀어줬지요. 어느 날 아이들이 냇가에 도착했을 때 숲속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도와줘! 깜짝 놀란 아이들은 소리를 따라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한, 하나의 작은 물의 요정을 발견했답니다. 요정은 다친 날개를 붙잡고 있었어요. 나는 냇가를 지키는 요정이에요. 날개가 부러져서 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요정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이들은 요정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나루는 부드러운 이끼를 모아 날개를 감싸주고 다리는 냇물로 깨끗한 물을 떠와 요정의 상처를 씻어줬죠. 이제 괜찮을 거야. 소미가 요정을 안심시키며 말했어요. 그리고 다 함께 요정을 냇가로 데려갔어요. 물에 들어가자 요정은 점점 힘을 되찾았어요. 너희 덕분에 다시 날 수 있게 됐어. 고마운 마음으로 선물을 줄게. 요정이 손을 흔들자 냇물이 반짝이며 아이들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어요. 이제 너희들이 친구야. 나와 함께 이곳에 오면 언제든지 놀 수 있어. 그날 이후 소미는, 소미와 친구들은 냇물과 이야기를 나누고 숲의 비밀을 더 깊이 알게 됐어요. 시간이 흘러 아이들은 자라났지만 냇가의 기억은 언제나 그들의 마음속에 반짝이는 보석처럼 남아있었답니다. 그리고 냇가는 오늘도 조용히 흐르며 새로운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찰랑찰랑 물놀이 와르르 웃음소리. 숲속에서.